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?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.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. 빛은 사물의 모습을 숨김없이 드러냅니다. 아침에 문틈으로 들어오는 한 줄기 햇살에 방 안에 있는 먼지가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을 보셨죠? 어둠 가운데서는 보이지 않던 더러운 것들이 빛이 들어오면 아무것도 숨길 수 없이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. 세상은 흑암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는 빛이십니다. 예수 그리스도는 어둠 속에 있는 온 세상 사람들을 비추시기 위해 빛으로 오셨습니다. 초가 자기 몸을 녹여 희생하여 빛을 내듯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몸을 희생시켜 우리를 구원하러 빛으로 오셨습니다. 예수님의 빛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 안에 죄악들은 물러갑니다.